슈퍼리치 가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오늘 9월 2일 토요일이고 주말 동안에 날씨가 좋다라고 하니까 등산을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신 것 같은데, 저는 사실 이 등산에 대한 매력을 잘 모르겠어요. 이게 올라갔다가 내려오면은 너무 힘들지 않나? 올라가서 여기서 야호를 외쳤을 때 그 뭔가 희열감이 있는 건가? 아니면은 올라갔다 내려와서 그냥 밑에서 뭐 막걸리라든지 도토리묵을 드시는 게 거기서 희열을 느끼시는 건가? 그럴 거면은 그냥 뭐 등산하지 말고 그냥 막걸리랑 도토리묵 드시면 안 되는 건가, 이런 생각적인 부분을 하는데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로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나중에 좀 기회가 되면은 단풍이 막 무르익었을 때 좀 등산도 한번 갈 계획을 가지고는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은데, 아직 잘 모르겠어요. 도대체 저 힘든 거를 왜 자꾸만 올라가시는 거지? 라는 <laughs> 생각밖에 들진 않아 가지고 나중에 제가 또 등산을 하고 오면은 그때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9월 2일이기 때문에 뭐 어제부터 9월달이 시작이 됐어요. 근데 8월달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시장이 좀 아쉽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을 것 같은데, 사실 저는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챙겨 드릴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정말 다 챙겨 드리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8월달 같은 경우 주식시장이 부진했던 이유를 우리가 좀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물가 반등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실물 경기 지표 호조, 그 다음에 미국 연준 추가금리 인상에 대한 불확실성 자체가 굉장히 커졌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불확실성이라는 것 자체가 뭐 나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모든 사람들이 굉장히 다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잖아요. 내가 여자친구를 사귀었는데 쟤가 나를 좋아하는 건지 마는 건지 뭐 이랬을 때 너무나도 좀 짜증이 나잖아요. 그만큼 뭐 주식 시장에서도 불확실성이 커지다 보니까는 좀 아쉬울 수밖에 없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최근에 미국의 뭐 소비자 신뢰지수라든지 고용지표가 확연하게 둔화세가 나타나면서 금리 인상 사이클 정점 통과 기대감이 다시 살아나면서 살아날 개연성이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작년 같은 경우에는 뭔가 경제 고용지표 이런 것들이 나오면은 경기 침체 얘기가 나오면서 지수가 급락을 했었던 부분이 있는데, 역시 지수 추세랑 레벨에 따라서 시장은 전혀 다르게 판단하는 것을 요번에 확인을 했다라고 보시면은 어느 정도 8월 달보다는 9월 달에 우리가 조금은 더 편안한 시장을 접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늘 말씀을 드리지만 2차전지뿐만이 아니라 모든 주식이 됐던지 간에 우리는 투기성으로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요. 다 투자잖아요. 주식 투기가 아니라 주식 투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급하게 본다라기보다도 9월 FOMC를 지나면서 금리 인상 사이클 정점 통과 기대감이 되살아나면서 또 편안한 시장이 나올 수 있으니까 조금은 여유롭게 시장을 보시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간혹 가다가 시장 얘기를 하면은 어우 뭐야 시장 얘기 듣기 싫은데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는 하지만 알 거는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모르겠다라고 하면은 8월달부터 9월달이 시장이 더 편해진대. 요거라도 <laughs> 여러분들이 꼭 캐치를 하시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 일단은 뭐 외국인 같은 경우 최근에 수급이 조금 아쉬운 거는 맞지만 에코프로가 외국인이 2,200억 원에 대해서 순매수가 나왔었고, 개인 같은 경우에는 뭐 2,000억 원에 대해서 순매도가 나왔는데 MSCI 지수 편입 자금이 유입됨에 따라서 개인들의 차익 실현 물량을 패시브 자금이 받아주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2차전지는 최근에 조금 쉬어가는 흐름이 나왔지만 뭐 제 스탠스는 아직까지도 바뀌지는 않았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 포스코홀딩스는 제가 늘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드리잖아요. 이거 비중 채우세요. 여러분들 여유롭게 채우세요. 그냥 지금 포스코홀딩스 비중 30%네, 나 한 방에 이거 다 때려서 사야겠다라기보다도 그냥 조금 조금씩 지금은 비중 오버하지 않는 선에서 그냥 모아간다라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포스코홀딩스의 철강 가치, 그 다음에 자원개발 수직화에 대한 가치, 이거를 놓고 봤을 때는 당연히 지금의 주가는 절대로 비싼 게 아니다라고 보시면은 오히려 지금 자원개발 쪽은 전혀 value를 못 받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고, 또 기사를 보면은 외국인들 올해 삼성전자주 역대 최대 순매수, 그리고 포스코그룹주는 역대 최대 순매도를 진행을 했다라고 하는 기사적인 부분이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의 외국인 지분율 여러분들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최근 요렇게 보면은 8월 31일 기준으로 했을 때 외국인 지분율이 29.15%예요. 이거밖에 안 돼요. 이게 작년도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여기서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작년도에 쭉쭉 내려보면은 8월 31일 날 52.62%, 53%에 육박을 했던 게 지금은 29%까지 떨어졌다. 지분을 24% 정리를 했다라고 하는 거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큰 수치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은 역사적으로 진짜 20년 내 최저 수준으로 지분을 외국인이 작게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서, 지금의 뭐 회사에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은 외국인들 나가면은 그럴 수 있겠지. 저 회사가 뭔가 실적도 안 나오고 뭔가 나쁜 게 껴있으니까 외국인들이 나갔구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포스코홀딩스는 전혀 그런 게 아니다. 그렇잖아요. 오히려 철강 쪽도 여러분들 뭐 이렇게 리포트적인 부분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철강 정상화, 그 다음에 리튬이 이끄는 re-rating, 이런 앞으로에 대한 기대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작아진 외국인들의 지분율을 다시 한번 늘려나간다라고 보면은 결국에 주가는 또 고공행진할 가능성 자체가 더 많아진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서, 지금의 외국인들 딱 지분율을 봤을 때 저는 충분히 50% 그 이상 4분기부터 또 2차전지 소재 쪽으로 실적이 찍히기 시작하면은 외국인들이 다시 한번 돌아올 수밖에 없다. 그리고 최근에 보면은 뭐 외국인들도 그렇고 뭐 기관놈들도 그렇고 공매도 잔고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것도 결국에는 개인들이 물량을 다 쓸어 가잖아요, 최근에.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또 숏스퀴즈가 벌어지면서 주가는 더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오히려 1차 전쟁 같은 경우에는 또 에코프로를 가지고 개인들이 승리를 이끌었듯이 포스코홀딩스에서 2차 전쟁이 발발을 했을 때 또 다시 한번 개인들의 승리가 어느 정도 점쳐지는 부분, 그러면은 2차 전지 쪽 같은 경우에는 한 단계 더 레벨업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리튬을 직접 생산하는 수직화를 하고 있는 포스코홀딩스가 유일하기 때문에 수혜를 받을 것 같아요? 안 받을 것 같아요? 그쵸? 받을 것 같잖아요, 여러분들이 생각을 했을 때도. 근데 지금 뭐 건강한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이거를 막 너무 안 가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바라볼 거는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지금은 오히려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상승 잘 나왔어. 가격 조정 받았어. 그리고 건강하게 지금 기간 조정에 들어갔어. 그러면은 당연히 신규 매수도 더 들어오는 거고, 또 차후에 이렇게 건강한 조정이 나오게 되면은 공매도도 일부 청산이 되고 신용도 좀 줄어들고 다음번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더 건강하게 오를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한테 2차전지 장비 쪽으로 윤성 FNC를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없으신 분들 분할적으로 저는 모아 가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장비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거 팔지 마세요. 뭐가 됐든지 간에, 뭐 PNT라든지 뭐 윤성 FNC라든지 뭐 하나기술이라든지 뭐가 됐든지 간에 장비주는 이제 시작인데 여러분들 겁먹을 필요가 없어요. 올 하반기부터 내년까지 계속해서 수주가 터져 나올 수밖에 없다. 왜? 지금 2차전지 올해도 그렇고 내년에도 그렇고 개화 시기잖아요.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개화 시기에 있을 때 반도체 장비주들의 상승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잘 나왔다를 보면은 결국에는 2차전지 개화 시기에 당연히 어때요? 장비 쪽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지금 윤성 FNC를 제가 좀 우선적으로 드린 거는 장비 쪽에서 지금 윤성 FNC가 당장의 수주 물량을 쳐내다 보니까는 당장의 실적이 빨리빨리 잡힌다. 근데 PNT는 아직까지는 막 그렇게 당장의 수주 물량을 못 쳐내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약간의 뭐 차이는 있기는 하지만, 뭐 윤성 FNC가 가면은 당연히 PNT도 갈 거고, PNT가 가면은 윤성 FNC도 뭐 상승적인 부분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뭐 당장 실적으로 연결이 되는 거를 좀 대장주로 삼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는 윤성 FNC를 더 힘줘서 말씀을 드렸다, 이렇게 생각을 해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8월 달에 조금 아쉬웠던 뭐 시장 분위기도 분명히 있기는 했지만, 이제는 뭐 9월 달도 편해질 거고 10월 달도 편해질 거니까 여러분들 항상 슈퍼리치 영상을 꼭 확인을 해 주시면서 우리 다 같이 좋은 수익적인 부분을 만들어 내셨으면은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댓글 참여 적극적으로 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 아직까지도 댓글 남길까 말까 남길까 말까 이렇게 간보는 거 여러분들 하지 마세요. 그냥 남길까 말까 생각을 했을 때는 남기시면 되는 거고, 또 아직까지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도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적극적인 참여가 있어야지만 제가 또 커뮤니티를 통해서 좀 여러분들이 봐야 되는 포인트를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제가 만족할 만한 그런 참여가 안 나왔기 때문에 커뮤니티는 아껴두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